갑시다. 유형 십육부터 십구까지 이제 우리가 오메가라는 거에 대하고 지금부터는 개념만 설명할 거니까 어, 책에 있는 그 밑줄만 좀 잘 치면 됩니다. 알았죠? 문제 안 풀 겁니다. 자, 이런 겁니다. 첫 번째는 x세제곱은 일이란 삼 차 방정식이 있고 요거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그냥 약속을 한 거죠. 오메가가 그리스어로 아마 Z일걸요. 그쵸? 우리 복소 Z라고 보통 표현했던 거야. 그치? 어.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허근만 신경 쓰겠다는 소리인데 다행인 건 얘가 뭐가 되니? 인수분해가 되잖아요. 해보자고. X 세제곱 마이너스 일은 영 해놓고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일 곱하기 x제곱에 플러스 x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가는 거야. 그치? 자, 우리 처음으로 돌아가 봐. 삼 차는 무조건 일 차와 이 차의 곱으로 구성될 수밖에 없고 그 일 차가 반드시 뭐야? 실근인 거죠. 우리는 허근만 신경 쓸 거기 때문에 이건 신경 쓸 필요 없는 거예요. 얘만 신경, 얘 허근이 허근. 그러니까 오메가는 여기다가 대입할 수 있다. 그리고 또 오메가는 여기다 대입할 수 있다는 소리죠. 허근이니까, 그치? 근데 여기다가 대입하면 돼, 안 돼? 안 되지? 큰일 나. 그래서 우리 얻을 수 있는 정보 이거야. 첫 번째, 오메가의 세제곱은 일이고요. 그리고 오메가 제곱에 플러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지. 이해되니? 자, 오메가는 허근이잖아요. 허근, 허근 하면 떠오르는 게 뭐가 있어? 허근, 허수, 허근 뭐가 떠올라? 어? 어, 아니 우리 방정식 근에서 허근과 관련된 근.
영보다 작다.
뭐가 영보다 작아? 켤레근. 아이고. 허근과 관련된 건 켤레근이 무조건 필요해요. 야, 켤이 여인이 아이니? 이거예요? 레는요? 이거예요? 켤레근이 무조건 존재할 수밖에 없죠. 그렇다면 우리가 두 번째로 보시게 되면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일은 영의 한 근이 오메가인데 그럼 자동으로 이거에 뭐가 켤레근이 또 다른 근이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 우리 뭘 대입할 수 있어? 켤레근도 대입할 수 있으니까 오메가 켤레 세제곱 일 쓸 수가 있고요. 오메가 켤레 제곱 플러스 오메가 켤레 플러스 일은 영을 쓸 수가 있고요. 그쵸? 그런 다음에 여기서 근과 계수 관계로 하시게 되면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켤레가 마이너스 일이고요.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켤레가 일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야.
이해돼? 괜찮아요? 그러니까 요것들 얘들아 이것만 기억해. 거기 막 잡다한 거 되게 많지. 봐봐. 백칠십구 페이지 보면 샤프로 잠깐만 거기서 어 사 번 X 동그라미 사 번 X 이런 거 외우면 손해야, 손해. 알았지? 이해돼? 봐봐. 이런 거 외울 시간에 한 번 더 이해하려고 하는 게 효과적이야. 이해되죠? 이런 거 외우는 거 아니야. 요것만 기억하고 변형하면 돼. 괜찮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갑시다. X 세제곱은 마이너스 일입니다 라고 할 때요. 마찬가지 요거의 한 허근을 오메가라고 하면 같은 원리로 가시면 돼요. 자, x 세제곱 플러스 일은 영이 되고요. 인수분해하겠습니다. x 플러스 일 곱하기 x제곱에 마이너스 x에 플러스 일은 영이 되겠죠. 그죠? 자, 실근이기 때문에 당연히 누가, 아니, 허근이기 때문에 누구는 버려야 돼요? 버려야 되죠. 오메가는 여기 대입할 수 있고 여기 대입할 수 있는 거야. 그치? 이렇게. 따라서 첫 번째로는 어떻게 됩니까? 오메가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일이라는 식이 필요하고 오메가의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이라는 식이 필요하고, 그치? 두 번째, 켤레근에 의하여 x제곱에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은 영이 있을 때 요거의 한 근이 오메가잖아요. 그럼 다른 근은 반드시 오메가 켤레가 돼야 돼요. 그렇죠? 그러면 근과 계수 관계 이용하면 어떻게 돼? 자, 근과 계수 이용하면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켤레가 일이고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켤레가 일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치? 이해되죠? 또 하나는 켤레근도 근이기 때문에 오메가 켤레 세제곱은 마이너스 일이고요. 오메가 켤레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켤레 플러스 일은 영. 요 식까지만 기억해. 딴 거 외울 필요 없어. 딴 거 외우지 마. 알았? 이것만 갖고 놀아야 돼. 알았어? 이것만 갖고만 변형하면 되는 거야. 이해되죠? 딴 거 갖고 놀면 거기서 망하는 길이다 라는 거. 하나만 더 설명할까요? 세 번째. 어? 저 내 건데. 씨. 아, 내가, 내가 쓰다가 이제 쓰면 또 따라한다 그러고 못 쓰겠어. 오메가의 주기성. 얘들아, i는, i는 주기성이 얼마죠? 사죠. 근데 오메가는요, 좀 달라요.
예를 들어서 오메가 세제곱이 일이다 나오는 경우가 있고 오메가 세제곱이 마이너스 일인 경우가 있는데, 잘 들어. 잠깐만 들어봐. 이것도 원리가 중요한 거야. 우리가 수학에서 주기성을 얘기할 때는요, 우리 이렇게 어떤 거 똑같은 걸 여러 번 곱하는 걸 전문용어로 뭐라 그래? 무슨 제곱이라 그래? 거듭 제곱이야. 그치? 자, 거듭 제곱의 결과 주기성이 발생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얼마가 나와야 돼? 일이 나와야 돼. 알았지? 그럼 얘는, 얘는 주기성이 얼마? 주기가 얼마라고 말하면 돼? 삼이라고 말하면 되는 거잖아. 그치? 근데 얘는 거듭 제곱의 결과가 마이너스 일이 나왔기 때문에 주기를 삼이라고 말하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오메가 육 제곱이 얼마? 일. 그래서 얘 마이너스 일 나오는 경우는 주기가 얼마예요? 육. 이렇게 보셔야 돼요. 알았지? 그 위에 거는 주기가 삼, 밑에 거는 주기가 육. 이렇게 돼. 이해돼요? 그렇다면 요 두 식의 역할이 뭐야? 역할이? 역할. 역할이 뭐야? 차수 줄이기. 그치? 쓰세요. 차수 낮추는 거지. 이렇게. 됐니? 오케이. 카메라 꺼주시고요. 오늘 요 개념까지만 얘기하고.